성남시 예산 삭감에 관한 세입자협의회 기자회견. 지난 한 해 동안 성남시를 위해 애써주신 관계자분들과 시민 여러분, 또한 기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성남 재개발 세입자협의회는 성남 2단계 재개발로 인해 오랜 시간 열악한 환경을 참아내며 살아가는 저소득층 세입자의 권리를 찾고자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금번 성남시의회의 예산 책정 삭감에 대해 통분을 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는 성남시의 주인인 시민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사안으로서 결코 묵과할 수 없음을 알리고자 기자회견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한나라당 시의원들이 도둑고양이처럼 처리한 중요한 삭감 내용에는 복지시설 및 친서민 정책에 꼭 필요한 예산을 무자비하게 삭감한 데 이어 성남시립병원 설립 및 위례신도시 예산 삭감으로 사업을 진행할 수 없게 하였습니다. 또한 시장, 부시장, 구청장의 업무 추진비를 전액 삭감하였습니다. 이는 성남시의 시정 업무를 마비시키는 처사이며 시민을 위해 일을 하지 말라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또한 매년 500억 원씩 적립해오던 재개발 기금을 올해는 200억 원밖에 적립하지 못했으며 경기도와 행정안전부에서 안정적 사업성을 인정받았음에도 시의회의 전액 예산 삭감으로 사업권을 박탈 회수당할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 아파트를 분양하여 그 수익금으로 장기 임대 아파트를 건립하며 재개발 주민의 재정착률을 높이려던 계획은 좌초될 운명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도 재개발이라는 명목하에 재개발 지역의 열악한 환경은 수년째 제자리에 있으며 그로 인한 재개발 시민들 간의 반목과 갈등을 초래하였고 주거 환경은 점점 낙후되어 가고 있습니다. 진정 그 어느 누가 재개발 현장에 주민과 아픔을 같이하며 소통한 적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한나라당 시의원들은 야당 시의원들을 배제한 채 시의원 과반수 의석수만으로 100만 시민의 예산을 결정한 이 엄청난 현실을 우리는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성남시의원들은 시민을 위해 효율적인 실정과 정책을 시의회에서 논의하여 시정에 반영, 접목시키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회의 대화와 타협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고 자신들의 당락만을 위해 100만 성남 시민을 무시하는 성남시 의원들의 행태는 차마 눈뜨고 지켜볼 수 없습니다. 가까운 경기도 의회의 모습을 보십시오. 경기도지사와도 의원들은 경기도민을 위한 대화와 타협, 상생하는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성남시장과 시의원들은 시민의 혈세로 운영되고 있는 의회에서 당리당락을 위한 대결의 장이 아닌 화합과 소통하는 의회의 모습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성남시장과 시의회 의원들은 시민에 의해 선출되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들은 시민들을 위해 의무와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그것이 시민이 주인인 성남시의 발전을 위한 길이고 시민들에 의해 존중받는 공직자의 참모습일 것입니다. 시의회가 진정으로 시민의 의사를 대변하고 시민들의 입장에서 의정을 펼치겠다면 시민의 소리에 귀 기울여 다시 한번 심사숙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민심은 천심이라 했습니다. 시민을 저버린 성남시의회의 정략적 의정활동은 2012년 총선 때 현명한 성남시민의 소중한 투표로 반드시 심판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2012년 1월 10일 성남 재개발 세입자협의회.
예, 저희
지금 공공성이냐 아니 선심성이냐 이 문제는 별개의 문제라고 봅니다. 어차피 이 사업은 성남시를 위한 것이 아니고 또 성남시 의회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100만 성남 시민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성남시에서 이 사업의 타당성이 없다면은 전문기관에 용역을 줘서 이 사업 타당성의 결과를 놓고 다시 한번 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되면 폭죽이라도 니네 폭죽 틔운다고 얘기 좀 하게. 연발 설신료 몇 시에 터진다고.